안녕하세요. erp정보관리사 생산. 이번 시간에는 2018년도 4회 기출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요. 자, BPR의 필요성이라고 볼 수 없는 거. 네, 경영혁신과 ERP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이제 업무 흐름 재설계 관련된 BPR인데요. 자, 요거는 이제 혁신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업무 흐름을 다 뜯어 고치는 거죠. 그런 거다 보니까 뭐 re-engineering, 혁신적인 뭐 그런 것들, 급진적인만 나오면은 이제 BPR과 연결시켜서 보시면 되는 건데, 자, 3번이 자, 틀리죠? 기존 업무 방식 고수를 위한 방안, 이럴 거면 굳이 뭐 BPR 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3번이 틀렸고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ERP 구축 절차의 구축 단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인데요. 우리 처음에 이제 단계는 꼭 알고 계셔라 라는 거. 분석, 설계, 구축, 구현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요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도 이제 몇 가지씩은 꼭 숙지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분석은 뭐 as is 분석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설계 단계에서는 패키지 설치하는 거랑 to be process랑 뭐 갭 관련된 거 비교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네, 구축 단계에서는 모듈 조합하고 출력물 제시하고 추가 개발, 수정 기능 확장까지 다 하는 부분. 네, 구현 단계에서는 이제 prototyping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시험 가동하거나 테스트하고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축 단계 해당되지 않는 건 패키지 설치 해당되는 설계 단계, 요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3번 문제, ERP 구축의 성공 요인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 자, 딱 보이네요. IT 중심으로만 이런 거. 전사가 다 참여해야 되는 거고요. 현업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확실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IT 중심으로 한다. 이거 틀려요. 정답은 2번. 네, 그리고 다음 4번 클라우드 ERP 특징 혹은 효과라는 부분이고요. 이제 클라우드 ERP 같은 경우는 이제 원격 근무에서 환경할 수 있는 원격 근무 환경에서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에요. 인터넷 기반으로 하는 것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유롭게 이용할 수도 있고 접근성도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4번처럼 폐쇄적인 정보 접근성 이런 거 틀립니다. 상당히 개방적인 정보 접근성을 가지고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네, 다음. 네, 5번 문제. 다음 보기가 설명하는 용어로 적절한 것은 인데요. 자, 투입물을 유형 또는 무형의 경제재로 변환시켜 효용을 산출하는 과정이에요. 이거는 이제 생산, 우리 처음에 개념적인 거 공부했을 때 생산에 대한 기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인풋 어떤 걸 투입이 되고 이걸 변환을 거쳐서 그래서 transformation을 거쳐서 아웃풋이 나오는 이런 개념이 생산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생산활동에 대한 개념적인 거 물어본 거였어요. 그래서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네, 아이고. 다음에는 네, 6번입니다. 네, 수요 예측 방법은 정성적인 방법과 정량적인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다음 예시 중 분류 방법이 나머지와 다른 예측 방법. 예측 방법은 그래서 종류도 잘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정성적인 건지 정량적인 건지 아셔야 된다. 정량적인 것은 계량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라서 어떤 수리적인 그런 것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정성적인 거는 주관적인 게 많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델파이법은 정성적인 방법이에요. 전문가 의견법이라고도 하고 있죠. 지수평활법, 네, 요거는 지수평활 상수를 이용한, 이게 알파 상수를 이용한 계량적인 방법이라서 요게 계량적 방법, 정량적 방법이네요. 네, 판매원 의견 종합법과 소비자 조사법 같은 경우는 네, 정성적인 방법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래서 수요 예측 방법 잘 알아두시고요. 네, 다음 보기는 어떤 생산 시스템에 대한 설명인가인데요. 가격이 낮고 재고 생산 능력이나 서비스 균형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하시면 되는 부분인데, 자, 일단 어떤 것들인지 용어부터 이제 제대로 본 다음에 이제 보면 되는데요. 예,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건 오더 받고 make한다. 그래서 주문 생산 방식, 이게 make to order예요. 주문 생산 방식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주문이 들어온 다음에 만드는 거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원자재 가공하고 반제품 생산하고 조립하고 이런 것들이 주문이 들어온 다음에 생산이 됩니다 라는 부분이 make to order였고요. 그리고 make to stock이에요. stock은 재고죠. 재고를 가진 상태에서 주문이 들어오면 만든다. 그래서 재고형 생산, 예, 요거고요. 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저가인 상품, 그 대부분의 공산품 갖고 있다가 이제 반제품 이런 거 갖고 있다가 주문 들어오면 생산하거나 조립하거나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완제품을 재고로 가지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 재고형 생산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산품, 저가인 거 이런 것들, 저가 상품 이런 것들이 재고형 생산, make to stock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가 정답을 일단 2번 체크하시면 되고요.
Engineer to order는요, 주문 들어오면 바로 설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 설계 생산이고요. 요런 거는 주문 들어오는 순간부터 설계부터 시작을 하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금형이나 항공기 선박 요런 특수한 것들에 대한 그 생산 시스템이 engineer to order가 됩니다. 그리고 assemble to order는요, 네, 주문 들어오고 조립하는 주문 조립 생산이에요. 그래서 반제품으로 가지고 있어요. 반제품을 재고로 보관하고 있다가 주문 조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자동차 같은, 네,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자동차 같은 것들이 얘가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각각에 해당되는 생산 시스템 반드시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영어 나와서 바로 이제 막 이제 영어 두드러기 나시는 분들 있으신데 그렇게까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하나 따서 생각하세요. 주문 들어오면 생산했구나. 스톡 갖고 있다가 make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8번 문제예요. BOM 정보를 이용해서 레벨 0에 제품 A를 10개 제조하려고 합니다. 이 BOM 구조 요건데요. 이게 생산성 본부에서요. BOM 구조 안 줬어요. <laughs> 어이없죠. <laughs> 그래서 이제 일단은 만들어진 완제품이 레벨 0이고요. 1단계, 2단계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구조가 이제 BOM 구조인데요. 네, 제품 A가 이제 10개를 제조하려고 합니다. 라는 거고요. 그냥 임의대로 만들어 보면 이제 뭐 그냥 이게 한 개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BOM 구조를 뭐 이렇게 임의대로 만든다 했을 때요. 그림도 안 주고 맞추라고 하면 참 어이가 없네요. <laughs> 네, 만들어 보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임의대로 만든 거예요. 자, 뭐 B랑 C의 자품목이 들어갑니다. 모품목에 자품목이 들어간다 치면 뭐 두 개씩 들어간다고 쳐요. 세 개 들어갔고. 네, 그리고 B에서 또 자품목이 D랑 E랑 들어간다고 칩시다. A, B, C, D, E 나왔고 한 개가 들어가고 뭐 E가 네 개가 들어간다. 그러면 한 개의 제품 만들려고 했을 때 이런 BOM 구조 갖고 있을 때 10개를 만든다 했으면 B는 20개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E는 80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80개가 필요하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1번 체크 맞추시면 돼요. 일단 정답이 80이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맞춰서 그냥 임의대로 한 거고요. 일단 구조가 나왔을 때 이렇게 맞추면 되니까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셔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네, 9번인데요. 자, 합리적인 일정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주요 방침으로 적합한 것은 인데요. 자, 일정 계획을 수립함에 있어서 이제 여러 방침들이 있는데요. 자, 적합한 거. 자, 공정 계열을 직렬화하는 것보다 병렬화하는 거. 이제 같은 위치에 두는 게 훨씬 좋고요. 그래서 틀렸고. 가공 로트수를 많이 하면 일단 오래 걸리겠죠, 일정 계획. 그래서 가공 로트수를 적당히 하거나 적게 하거나. 그리고 이동 로트수를 적게 하면 이게 일정 계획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리고 요거는 전 공정의 작업기간 비동기화 아니에요. 동기화 시켜야 돼요. 비동기화 되면은 작업이 딱 다 끊겨버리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네, 10번 문제. PERT와 CPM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부분이고요. 네, 첫 번째 보면요. 자, 소규모 공사 관리에 적합한 방법으로 토목건설공사의 활용. 이런 거는 사실 맞아요. 맞는데 소규모라고 보기가 조금 애매해요. 보통 이제 대규모 공사 이럴 때 대규모 공사 쪽으로 좀 포커스가 맞춰지면 조금 더 적당했을 텐데 소규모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좀 틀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주 일정 공정에 포함된 계획 내용은 원가 계산에 활용. 이게 활용될 수도 있지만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자금, 시간, 뭐 이런 것들까지 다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넓게 보지 않아서 좀 가장 적합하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좀 푸시는 게 좀 나으실 것 같고요. 문제가 뭐 그냥 좀 그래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예, 그래도 풀어야 되니까. <laughs> 세 번째, 그리고 네트워크를 작성해 분석함으로 상세한 계획을 수립하기 쉽다라는 거, 이게 예, 그나마 가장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트워크를 사용한다는 건 맞지만 부분적인 활동을 파악할 수 있지는 않아요. 자, 우리 이런 거, 우리 주경로 이런 거 있었잖아요. 주경로 이게 PERT CPM 네트워크 요 부분이었죠. 그래서 뭐 기억나시죠? 뭐 1에서 2 가서 뭐 얼마가 걸리고 ES, LS 얼마 걸리고 뭐 3공정으로 갔다가 뭐 이렇게 주경로 파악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PERT CPM 이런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네트워크라고 이름을 주어졌고요. 그래서 완성까지 뭐 며칠이 걸립니다. 5일이 걸립니다. 4일이 걸립니다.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요게 이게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부분적인 활동만 파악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얼마 걸리지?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4번은 좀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1, 2번은 조금은 좀 소심하게 생각하는 <laughs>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정답은 3번이에요.
네, 11번 문제. 공정관리의 목표를 설명한 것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인데요. 자, 요거는 공정관리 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푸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1번부터 보면요. 자, 재공품을 최대화하여 생산성 향상. 재공품이 최대화된다고 그래서 생산성이 향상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좋지 않겠죠. 재공품은 이제 적당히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건 생산성이 향상된다고 보기 좀 어렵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납기 지연을 예방하여 고객 만족도 향상. 이제 틀린 말은 아닌데, 이제 공정관리는 약간 생산 통제나 이런 쪽으로 생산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 있는 거기 때문에 고객 만족도 향상까지는 조금 좀 세모 좀 그렇다 라고 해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세 번째 보시면 기계 가동률 및 인력 이용률의 최소화로 원가 상승, 원가가 줄겠죠. 갑자기 왜 상승한다 그럴까요? 그죠? 그래서 원가가 이제 최소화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서 3번은 틀렸고, 네 번째, 자, 작업자의 대기 및 설비의 유효시간 최소화로 설비 가동률 향상. 이게 가장 정확하겠네요. 그래서 11번은 4번으로 맞추면 되겠습니다. 얘는 조금 멀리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12번 공정 분석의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인데요. 자, 요거는 이제 공정 쪽, 공정 분석을 하는 쪽이에요. 아까는 공정 관리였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것도 거리가 먼 거, 가장 어울리는 거 이런 게 가장 풀기가 좀 애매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쪽으로 좀 생각을 하셔서 보셔야 되면 되겠고, 하나씩 보면요. 네, 공정 자체 개선. 네, 이런 거 뭐 좋죠. 왜냐면 이제 공정 분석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원재료 출고되면서 제품으로 출하될 때까지 이제 다양한 경로에 따른 경과 시간, 그 시간, 경과 시간하고 뭐 이동거리 이런 것도 이제 합리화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생산 자체 쪽으로 이제 뭐 좋아진다라는 부분이 아니라 그런 경과 시간, 이동거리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에요. 공정 분석이라는 게. 그래서 공정 분류를 뭐 가공 공정, 이렇게 뭐 운반 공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석했던 게 이제 공정 분석이었거든요. 뭐 품질, 이게 품질, 뭐 수량 검사 뭐 이런 것들 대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공정 분석 기호로서 쓰이는 뭐 이런 것들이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생산 계획 개선, 생산 자체에 포커스를 맞췄다고 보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쪽으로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 4번은 조금 공정분석 목적에 좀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번이 틀리다라는 부분입니다.
13번 문제는요. 자, A공정 작업 인원의 출근율은 90%, 작업에 소요되는 간접 작업률 10%라고 했을 때 네, 공정의 가동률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식을 좀 외워두셔야 되는 부분이죠. 네, 그래서 자, 출근율, 네, 일단 가동률 식을 쓰면 출근율 곱하기 1 마이너스 네, 작업률, 간접 작업률이에요. 괜히 어렵게 썼네. <laughs> 간접 작업률이에요. 네, 여기 대입하시면 돼요. 네, 출근율 90%니까 0.99요. 곱하기 1 마이너스 0.1이죠. 그러면 0.9 곱하기 0.9네요. 9981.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간접 작업률은 81이고요. 100 하면 퍼센테이지로 되니까 81%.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14번 간트 차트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 이제 간트 차트는 이제 약간 시간표 같은 형식으로 뭐 작업 개시일자 시간을 뭐 이런 식으로 뭐 하고 뭐 이렇게 한 게 이제 간트 차트였죠. 그래서 작업 일정이나 시간으로 견주어서 그런 계획된 부분들을 그런 작업량을 작업 일정이나 시간에 견주어서 가로선으로 이렇게 표시한 거잖아요. 그래서 계획과 통제 기능을 이제 동시에 통제를 같이 하게 하는 이런 전통적인 관리, 전통적인 관리. 전통적이라는 관리 느낌에서 우리는 뭔가 좀 간단하지 않을까, 이제 복잡한 뭔가가 되지 않겠구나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간트 차트에 대한 단점들 이런 것들이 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건데요. 참. 자, 이제 작업자 부분별 업무 성과 객관적인 상호 비교 가능해요. 예, 언제까지 하고 언제까지 하고 뭐 개시 완료일 이런 것들이 이제 표시가 되니까 이렇게 언제까지 합니다, 언제까지 합니다 이런 게 되니까 객관적인 상호 비교 가능합니다. 근데 두 번째가 틀렸어요. 자, 신축 대응 불가능해요. 네, 이렇게 세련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게 뭐 일정을 중점적으로 관리 가능하다라는 뭐 부분은 아예 틀린 거라 볼 수는 없지만 요런 거 신축 대응 가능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가 이제 단점에 대해 제대로 얘기한 거죠. 유기적 관련성 파악 어려워요. 딱딱 끊기기 때문에 사전 예측, 사후 통제 곤란한 부분 이제 맞고요. 네, 그리고 얘는 이제 계획 통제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은 이제 맞는 얘기고 정답은 2번입니다.
네, 이거 JIT 시스템, 예, 적시 생산, 네, 이거 부분에 대해서 예, 옳은 것은인데요. 네, 적시 생산 방식 같은 경우는 재고 엄청 싫어하죠. 재고는 낭비, 요런 개념들이 가장 중요한 거였죠. 거의 재고는 거의 악마 수준으로 막 되게 악의 근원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재고는 낭비, 예, 이 부분이 가장 옳은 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적시 생산 방식을 위해서는요, 납품업체랑 되게 적대적으로 보면 안 되고요. 되게 잘 서로 융화가 돼야 돼요. 그래야 바로바로 부품들이 제공이 될 테니까. 그런 거에서 이제 적대적 관점 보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불량률 싫어해요. 불량률, 얼마간의 불량률 이런 거 되게 빡빡하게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에 불량률 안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일정 계획이 필요한 정도의 로트 크기. 이거 소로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로트 이렇게 나오면 틀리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15번은 정답 1번이고요. 16번 공정분석 기호 중 수량검사 부분이고요. 자, 수량검사는 이제 어디 담는다라는 형식으로 좀 보시면 된다라는 거에서요. 네, 네모난 상자 생각하셔라 했죠. 그래서 1번 바로 맞추시면 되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정체죠, 정체. 정체. 예, 그래서 네, 요거는 네, 역삼각형으로 해서 이제 정체가 아니라 예, 정체는 D였죠, D. 아이고, 네. 요거는 이제 저장이 저장. 이게 정체, delay가 정체예요. 네. 네, 저장입니다, 저장. 네. 그래서 요거는 뭐 이게 담아놓는 이제 바구니처럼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저장. 네, 요거 동그라미는 이제 가공이고요. 네, 이거 다이아몬드는 이제 품질 검사. 품질 검사 다이아몬드 이렇게 해서 좀 연계해서 외우시면 금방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17번입니다. 자재 소요 계획 시스템을 적용했을 때 이점이에요. 그래서 좀 좋은 쪽으로 좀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준수율 저하, 이거 안 좋은 거. 준수율 좋아지겠죠. 예. 그리고 자재 부족 현상 증가 아니죠. 잘 자재 소요 계획 잘 이루어지면은 부족 현상이 떨어지죠. 네, 그리고 생산 소요 시간 단축, 이게 맞겠네요. 이거 나쁜 평균 재고 증가? 이거 재고는 안 좋아요. 뭐든지 많이 증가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이점은 그 3번. 네, 좀 맞는 말 찾기, 옳은 말 찾기, 이쁜 말 찾기 같아요. <laughs> 네, 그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다음 18번인데요. 자, 생산 능력의 측면에서, 예, 능력이라는 거에서 우리는 능력 소요 계획이라는 걸 바로 맞출 수 있는데요. 자, MRP 실행 가능성을 검토한 다음에 CRP가 되죠. 순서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생산계획 수정 보완 여부 판단하는 거는 CRP 해서 바로 2번 맞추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BOM과 IRF, MPS 요 세 가지는 네, MRP의 인풋, 네, 투입 요소였죠. 투입 요소. 예, 네, 투입 요소. 세 가지. 세 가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다음 19번. 공급 사슬망 관리 SCM에 포함될 사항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요거인데요. 공급 사슬망은 이제 유통되고 이제 원재료가 생산되고 유통되고 소비자한테 가는 모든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게 공급 사슬망 관리예요. 그러다 보니 좀 가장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걸 찾아라라는 그 부분이고요. 네, 정답은 2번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생산되고 뭐 유통되고 아무래도 유통되고 뭐 주문이 들어오면 생산하고 유통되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소비자한테 가는 뭐 이런 관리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이제 생산 계획은 이제 확실히 들어가는 게 맞죠. 생산 계획이 가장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판촉은 좀 영업 쪽이라서 공급 사슬망 관리 쪽으로는 좀 보기가 좀 애매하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회계정보 시스템은 회계 쪽이니까 이건 좀 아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품을 관리하는 것 자체는 이제 유통이나 주문하고 생산하고 유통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제 제품 관리까지는 조금 보기가 애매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품질 관리 쪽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서 SCM 쪽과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책에 SCM 공급망 관리 포함사항이 있긴 있어요. 뭐 경영정보 시스템, 뭐 경영정보 시스템이라든가, 이걸 외울 수는 없으니까 조금 요런 것들을 좀 머릿속에 넣으셔서 좀 이게 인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경영정보 시스템 있었고요. 뭐 공급 조달이라든가, 네, 생산계획 요거 있었고, 그리고 주문 관리, 예, 주문 관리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재고를 관리하는 부분, 유통 쪽 관련된 거다 보니까, 아이고, 네, 재고 관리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창고 관리, 이게 다 유통하고 쪽으로 이제 맞추시면 되겠죠. 그리고 소비자 쪽으로 들어가는 이제 고객 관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다 SCM의 포함 사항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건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제 판촉은 아무래도 영업 쪽이고, 회계 정보는 회계 쪽, 제품 관리는 이제 품질 관리 쪽, 이렇게 해서 좀 아니다라고 해서 맞추시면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자, 공급 사슬망 관리 SCM의 추진 효과로 옳은 것은 인데요. 자, 아무래도 이제 물류 비용 절감되겠죠. 이제 유통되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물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품질 관리 쪽은 이제 SCM 쪽은 안 들어가요. 앞서 말했듯이. 그래서 품질 관리 쪽은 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조달 기간 감소하죠.
공급망 잘 관리되고 소비자한테 가는 거 딱딱딱딱 잘 되면 그 조달기간 리드 타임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분산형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분산형 통합적이에요. 통합적. 통합적으로 관리가 돼야 그 뭐 소비자와 소비자가 생산되는 거, 뭐 유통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 다 유기적으로 다 이제 통합이 돼서 관리가 돼야지 정확하게 SCM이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산형, 우리 ERP는 무조건 분산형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통합적 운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SCM의 추진 효과는요, 요거 말고도 뭐 고객 만족하고 시장 변화 대응할 수 있는 거랑 생산 효율화 뭐 이런 것들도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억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정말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